나는 그날 약국에서 손에 쥔 영수증을 보고 한참 동안 서 있었다. 오래 복용해온 심장약 가격이 전보다 절반 가까이 줄어 있었기 때문이다. 눈앞이 환해지면서 마치 마음속에 묵혀있던 돌덩이가 조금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그동안 약값은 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매달 약값이 오를 때마다 한숨이 늘었고 장바구니 속 식료품을 빼야 하는 날도 있었다. 그런데 이제는 이 돈을 절약해서 뭘 할 수 있을까라는 희망 어린 생각을 하게 된다. 이 변화는 단순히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2026년부터 메디케어가 약값 상한 제도를 도입하면서 무려 1100만 명이 넘는 메디케어 수급자들이 연평균 600달러씩 절약하게 된다고 한다. 약값 때문에 매달 고민했던 수많은 노인들에게는 그 600달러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삶의 숨통을 틔우는 소중한 기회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74세 김영자 씨 이야기다. 김 씨는 10년 넘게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관리해왔다. 매달 복용하는 약만 4종이 넘었고 그중 두 가지는 고가 약품이었다. 메디케어 파트 D를 이용하고 있었지만 약값이 연간 3,000달러가 넘게 나갔다. 매번 약국을 갈 때마다 이번 달엔 또 얼마나 나올까 하는 두려움이 앞섰다. 그러던 중 2026년 약값 상한제가 시행되면서 그 두 가지 고가 약이 가격 협상 대상에 포함됐다. 월 250달러씩 내던 약값이 절반 가까이 줄어 연간 1,500달러 이상 절약하게 된 것이다. 김 씨는 그 돈으로 오래 미뤄두었던 안경을 새로 맞췄고 손주 생일에도 선물을 줄 수 있었다. 무엇보다 약값 걱정으로 병원 진료를 미루던 일이 사라졌다. 두 번째 사례는 오하이오에 사는 68세 박재수 씨다. 박 씨는 심장질환 수술 이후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판정을 받았다. 문제는 그 약이 워낙 비싸서 복용을 시작하자마자 재정이 무너진다는 불안이 밀려왔다는 점이다. 매달 약값이 생활비의 3분의 1을 차지했고 은퇴 후 모아둔 저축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다. 그러던 중 약값 상한 적용 소식을 접했다. 그의 주력 약품이 인하 대상에 들어있었고 약값이 한 달에 200달러 이상 줄어들었다. 박 씨는 절약한 돈을 의료비 비상금으로 따로 모으기 시작했다. 이제는 갑작스러운 검사나 병원비가 생겨도 예전처럼 불안에 시달리지 않는다. 그는 말한다. 약값이 줄었다는 건 제 건강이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돈뿐 아니라 마음의 평화도 얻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72세 한정희 씨다. 한 씨는 남편과 함께 노후를 보내고 있지만 남편이 치매 진단을 받으면서 가정 형편이 크게 흔들렸다. 남편의 치료와 돌봄에 들어가는 비용이 늘어나면서 본인 약값은 항상 뒷전이었다. 이번 달은 약을 절반만 사서 나눠 먹어야 하나라는 생각을 수차례 했다.
그러나 2026년 약값 상한제 덕분에 한 씨가 복용하는 골다공증 약과 위장약이 모두 가격 인하 대상에 포함됐다. 한 달 약값이 100달러 넘게 줄어들면서 남편 간병인 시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었다. 약값 절감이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생활에 영향을 주는 것을 몸소 느낀 것이다. 이처럼 약값 상한제는 시니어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주고 있다. 그렇다면 이 제도는 어떻게 작동하며 누구에게 어떤 혜택이 돌아갈까? 우선 2026년부터 메디케어 파트 D에서 가격 협상을 통해 인하된 약값이 적용된다. 첫 해에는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신장질환, 고지혈증, 일부 암치료제 등 10개의 대표적인 고가 약품이 대상이다. 이후 매년 협상 대상이 늘어나 2029년까지는 60개 이상 약품이 인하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연간 본인 부담 상한제가 도입된다. 2025년부터는 약값 본인 부담 한도가 연간 $2,000로 제한된다. 이 한도는 파트 D 플랜 가입자 전체에 적용되며 1,100만 명 이상의 시니어들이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된다. 그 결과 평균적으로 한 사람당 연 $600 정도의 절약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왔다. 그러나 이는 평균치일 뿐 고가 약을 복용하는 사람일수록 절감폭은 훨씬 크다. 약값 상한제의 가장 큰 장점은 예측 가능성이다. 과거에는 약값이 해마다 오르거나 보험사가 약물 목록을 변경해 갑작스러운 부담이 생기곤 했다. 그러나 상한제가 시행되면 최소한 연간 최대 부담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재정 계획을 세우기가 훨씬 수월해진다. 다만 이 혜택이 모든 시니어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가입한 파트 D 플랜의 인하 대상 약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플랜별로 약값 적용 방식이나 단계별 본인 부담금 구조가 다를 수 있다. 일부 플랜은 특정 약에 대해 대체 약을 권장하거나 복용 제한을 둘 수 있다. 따라서 시니어들이 준비해야 할 일은 분명하다. 첫째, 본인이 복용하는 약이 2026년 인하 대상 목록에 포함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둘째, 현재 가입 중인 플랜의 약물 목록을 점검해 해당 약이 계속 포함되는지 살펴봐야 한다. 셋째, 매년 가을 open enrollment 기간 10월 15일에서 12월 7일에 플랜 비교를 통해 가장 유리한 조건을 선택해야 한다. 또한 약값 절감을 극대화하려면 몇 가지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좋다. 첫째, generic 또는 바이오시밀러로 전환하는 방법이다. 성분과 효능이 같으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해질 수 있다. 둘째, 주정부나 카운티에서 운영하는 약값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이다. 일부 지역은 소득 수준에 따라 추가 보조금을 지급한다. 셋째, 제약사 환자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다. 소득 요건을 충족하면 약을 무료로 받거나 큰 폭의 할인을 받을 수 있다. 넷째, 90일 처방을 활용해 장기 처방 시 약값을 더 낮추는 것이다.
약값 상한제는 단순히 몇 달러 절약의 문제가 아니라 시니어들이 약을 중단하지 않고 꾸준히 복용하게 만드는 건강유지 장치이기도 하다. 약값이 비싸서 복용을 줄이거나 건너뛰는 일은 병을 악화시키고 결국 더 큰 의료비로 돌아온다. 상한제는 이런 악순환을 끊는 중요한 제도다. 1100만 명의 시니어에게 평균 600달러의 절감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다. 어떤 이에게는 매달 장바구니를 채우는 힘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병원비를 미리 대비하는 안전망이 되며, 또 어떤 이에게는 마음의 여유를 되찾아주는 계기가 된다. 이제 남은 과제는 각자가 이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히 준비하는 것이다. 약값 상한제는 알고 대비하는 사람에게만 온전한 혜택이 돌아간다. 지금 당장 본인의 약 목록을 확인하고 플랜을 점검하고 절감된 돈을 건강 자산으로 쌓아두는 습관을 시작하자. 그 600달러가 그리고 그 이상의 절약이 노년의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힘이 될 것이다. 전문가 칼럼 메디케어 약값 상한제, 시니어의 지출 구조를 바꾼다. 2026년부터 메디케어 수급자 가운데 약 1100만 명이 약값 상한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는 메디케어 역사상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약가 부담을 줄이는 정책은 여러 번 시도된 적이 있지만 이번처럼 상한선을 명확하게 두고 평균 절감액까지 예측 가능한 방식은 드물었습니다. 미국 보건복지부 추산에 따르면 이번 제도로 평균적으로 연간 1인당 약 600달러의 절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600달러라는 금액은 누군가에겐 그저 한두 번 외식비일 수 있지만 고정수입에 의존하는 시니어에게는 상당한 규모입니다. 월세나 재산세를 낸 뒤 생활비를 아껴야 하는 상황에서 매달 약값 때문에 통장 잔액이 줄어드는 압박감은 큽니다. 특히 복수의 약을 장기간 복용해야 하는 만성질환자나 고가의 신약을 처방받는 암자가 면역질환 환자라면 이 변화의 체감도가 훨씬 클 것입니다. 이번 약값 상한제는 단순히 약값이 싸진다는 차원을 넘어 시니어의 건강 유지와 치료 지속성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에서는 약값 부담 때문에 처방을 포기하거나 복용 간격을 임의로 늘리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용을 중단하면 증상이 악화되고 결국 더 비싼 응급치료나 입원이 필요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상한제가 이런 악순환을 줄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재정 절감과 건강 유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제도라 볼 수 있습니다. 정책 구조를 살펴보면 이번 상한제는 메디케어 파트 D의 약가 협상 권한 확대와 맞물려 시행됩니다. 2026년에는 우선 협상 대상이 된 10가지 주요 약품이 적용됩니다. 구체적인 약품명은 이미 발표되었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약이 자동으로 상한 적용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본인이 복용 중인 약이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플랜 변경 시에도 이 여부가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됩니다. 또한 이번 상한제는 연간 본인 부담액을 일정 금액 이하로 제한하는 구조를 포함하고 있어 고가 약을 쓰는 환자일수록 절감 효과가 큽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는 특정 항암제나 희귀질환 약을 복용하면 연중 수천 달러를 내야 했지만 앞으로는 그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시니어가 동일한 혜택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현재 복용 중인 약이 협상약품 목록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 절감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약가 상한제 적용 여부는 메디케어 기본 보장 외에 본인이 가입한 Part D 플랜의 구조와도 밀접하게 연관됩니다. 셋째, 약값 인하가 보험료 인상으로 일부 상쇄될 가능성도 있으므로 전체 의료비 구조를 함께 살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니어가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째, 본인 복용약의 상한제 적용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메디케어 공식 사이트나 약국, 주치의를 통해 2026년 협상 약품 목록과 자신의 처방 내역을 비교해 보세요. 둘째, 플랜 변경 시 약가 구조를 꼼꼼히 분석해야 합니다. 같은 메디케어 Part D 플랜이라도 보험사마다 적용 약가, 본인 부담금 구조, 우선 적용 여부가 다릅니다. 단순히 월 보험료만 보고 선택하면 전체 연간 약값이 오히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 복용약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한제가 적용되더라도 약값 부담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므로 정기적으로 처방을 검토하고 불필요한 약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치의에게 복용 중인 약의 필요성과 대체 가능성을 주기적으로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변화 모니터링이 필수입니다. 이번 10개 약품 적용 이후 2027년과 2028년에도 협상약품 목록이 점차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년 플랜 갱신 시점에 본인이 복용하는 약이 새로 포함됐는지 확인하면 추가 절감 혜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약값 상한제는 자동 혜택이라기보다 정보를 알고 준비한 사람에게 더 큰 절감 효과를 주는 제도입니다. 2026년이 오기 전에 약 목록, 플랜 구조, 복용 내역을 점검하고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지를 미리 준비한다면 매년 수백 달러 이상의 의료비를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